안녕하세요. 야구 프렌즈 전 메이저리그 해설위원 유선우.
팔십오 년부터 사십 년간 이글스를 응원해온 김케입니다.
오. <laughs>
우!
아, 자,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이일 삼선전부터 오월 이십삼일 쌍방울전까지 삼십이 년 십일 개월 십팔 일, 만 이천사십일 일 만에 한화이글스가 십이 연승을 했습니다.
우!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coughs> 저는, 저는 행복하죠.
예.
<laughs> 네.
아, 나는, 나는 한화 팬도 아닌데 나는 왜 이렇게 신났지? <laughs>
아, 이 독수리의 연승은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예. 아, 이 중독을 하는 거라, 중독을.
아이, 그럼요.
예.
어.
아, 아무튼 뭐, 축하드립니다. 음, 한화 이글스의 올해, 아, 이 기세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지금 이 정도 기세면 뭐 연승이 끝난다고 하더라도 다시 연승을 시작할 확률이 높습니다.
음, 음. 만약에 연승이 깨진다 하더라도 또다시 뭐 한 뭐 오 연승, 육 연승 할 수 있다?
네. 아이, 그럼요. 음, 지금 기세로라면
오, 음,
계속해서 뭐 오, 육 연승은 기본적으로 해낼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아, 너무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썰레발? 설레발이라고 해야 되나?
뭐 설레발이든 대왕발이든 뭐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정도로 지금 한화이글스의 기세가 너무 좋아.
아예 그럼요. 어.
예, 아, 다른 그 아홉 개 구단 팬들들이 너무 배 아플 것 같아.
배 아파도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냥 화장실 다녀오시면 됩니다.
음, <laughs> 다른 일 다녀오면 됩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우리가 할 이야기는 지금 한화이글스가 너무 잘 나가잖아요.
네.
과연 한화이글스의 최종 순위는 과연 몇 등이며, 그러니까 정규 시즌 최종 순위, 어, 그게 몇 등이냐? 그거를 한번 오늘 이야기를 할 건데, 자, 우리 김케이님, 우리 한화 전문가답게 올 시즌 한화이글스 최종 정규 시즌 순위는?
순위는 일 위죠.
<laughs> 일 위.
네, 네네.
아, 이거, 음, 적어도 이 위.
적어도 이 위, 적어도 이 위인데 저는 일 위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무조건 일 위?
아, 그럼요.
이 위 할 가능성 없나요?
이 위 할 가능성은 그냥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laughs> 아, 너무 신났어.
<laughs> 아이, 그러면.
예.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할 이제 주제가 뭐냐면, 자, 한화이글스가 정규 시즌 일 등을 해서 한국 시리즈에 직행을 한다 치고, 그러면 그의 파트너는 누가 될 것이냐?
음,
한화이글스와 이천이십오 년 한국 시리즈에서 만나게 될 그 상대팀은 누구냐? 오늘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후보를 얘기해야죠. 우리 김캐님 한 팀 이야기하고 제가 또 한 팀 이야기하고. 하나, 둘, 셋!
롯데.
엘지! 뭐라고 했죠?
저는 롯데라고 했습니다.
아, 롯데!
네.
오, 저는 엘지라고 했습니다.
아, 뭐 엘지도 저력 있죠. 엘지도 뭐 저력 있고 팀 전체가 그 밸런스가 좋잖아요.
오, 음.
엘지도.
아유, 좋죠.
예.
좋죠.
근데 지금 롯데는 약간 지금 부상 선수도 있고 반지 선수의 부상도 있지만 어쨌든 타격은 타격보다는 좀 투수력이 약하지 않은가 생각이 돼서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올 시즌 기록만 보더라도 프로야구 전체 팀 타율 일 위가 롯데자이언츠예요. 예, 이 할 팔 푼 구 리. 예, 이 위가 삼성, 그리고 삼 위가 엔씨인데, 그 정도로 롯데자이언츠는 팀 타선은 굉장히 좋다. 문제는 이제 투수진이잖아요.
그쵸.
과연 그 야구는 투수 노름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공격력이 전체 일 위라 하더라도 이 투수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과연 한화이글스 파트너로 뭐 충분한가요?
한화 이글스의 <laughs> 상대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충분하다.
네.
그 이유는?
롯데는 막강한 타력, 막강한 타격으로 인해서 투수력이 보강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음, 강한 공격력으로 약한 투수력을 좀 보완시켜준다.
그쵸.
어,
네. 지금 뭐 반지 선수나 이런 이제 부상 선수가 이탈돼 있지만 그리고 다른 또 좋은 선수를 영입해서 또 투수력을 조금 더 보강한다면 그 약한 투수력이라고 해도 강한 타력으로 몰아붙이면 또 어쩔 수 없죠.
음, 음, 음,
지금 롯데가 삼 위인 이유가 그런 점들을 보- 그 약한 투수력을 타격으로 보강했기 때문에 다른 팀들 그 투수력이 한화만큼 강하지 않은 팀들이기 때문에 롯데에게 그렇게 물렸지 않나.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롯데자이언츠도 충분히 한국 시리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엘지 트윈스가 올라오지 않을까.
음, 어떤 점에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일단 엘지 트윈스에는 이 막강한 선발력. 예, 치리노스가 현재 평균 자책점 일 등, 그리고 임찬규 선수가, 어, 다승, 예, 삼 위.
음,
예, 그러니까는 이 막강한 원투펀치가 있다는 거죠. 예, 그 포스트 시즌 가면은 아무래도 원투펀치가 어느 팀이 더 강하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점에서 한번 제가 이야기해 볼게요.
그렇죠.
롯데의 원투펀치, 터커 데이비슨, 박세웅, 그렇죠?
음.
그럼 엘지의 원투펀치는, 어, 요니 치리노스와 임찬규. 어디가 더 강한가요?
지금 롯데와 엘지의 투수력은 이, 네네네.
기록으로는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비슷한데 또 이제 마무리, 마무리 투수의 마무리 투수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롯데는 김원중이라는 튼튼한 마무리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왜 중요하냐면 이 엘지와 롯데의 타력이 강해서 맞부딪히게 됐을 때 일, 이 점 차에 일, 이 점 차에 그런 승부가 난다고 하면 그때는 마무리 투수가 되게 중요하죠.
자, 기록으로만 봐도 아주 막강해요. 지금 현재 세이브 일 등이 누구죠?
김서현 말고 또 누가 있었죠?
<laughs> 아유, 역시, 역시, 역시 김서현 말고는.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예, 김서현 말고는 별로.
지금 김서현 선수가 예, 열두 개로 당도 일 위고, 그리고 이 위가 예, 김원중 선수랑 예, 박영현 선수 열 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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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엘지의 장현식 선수는 좀 부상 때문에 늦게 합류는 했지만은 지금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일칠. 무더운 여름이 왔을 때 그때 과연 뒤처지지 않고 롯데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불펜진이 좀 다소 약하고 그 선발진이 지금 찰리 반즈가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과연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막강한 외국인 투수가 올 수 있느냐. 근데 나균안 선수도 아주 막강한 뭐 사선발은 아니고 오선발도 아직 못 찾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김원중 선수가 현재 잘하고는 있는데 구속이 작년보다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리그 중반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김원중 선수는 좀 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드는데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아무래도 뭐 그런 이유로 인해서 좀 무너질 수도 있지만
음,
김원중 선수가 나올 만한 시합이 어느 정도 되겠느냐. 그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타격으로 점수를 많이 내놓으면 특별히 김원중 선수가 나오지 않아도 되는, 그쵸?
아, 그러면 세이브, 어, 어, 체력 세이브를 할 수 있다.
그쵸? 그런 시합들이 많아지니까 롯데가 봄엔 강하고 여름에는 약한, 네.
어, 네, 음, 음, 봄대, 봄대. <laughs> 봄대잖아요, 봄대. 어,
<laughs> 네, 그런 기질이 있지만 그래도 올해는
예, 어,
막강한 타력으로 떨어 약간 스태미너가 떨어지지만 다른 팀들도 뭐 여름에 이렇게 체력 떨어지기는 마찬가지잖아요.
네. 음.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타력으로 점수를 많이 내고 마무리 선수들의 힘을 비축했다가 가을에 넘어가는 그런 이제 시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어. 음. 아무튼 올해 롯데는 다르다.
다르죠.
아, 알겠습니다.
음,
우리 김케임님께서는 롯데자이언츠가 한화이글스의 한국 시리즈, 어, 파트너 대결 상대로 이제 꼽으신 거고, 저는 엘지를 뽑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엘지가 올해 한국 시리즈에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막강한, 예, 선발진이에요. 치리노스, 임찬규, 그리고 송주영, 송승기까지 이 사 선발이 완벽하고, 그리고 이제 에르난데스가 부상으로 합류를 하면 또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가 단기전이 굉장히 강해요. 작년에도 포스트 시즌에서 막강한 힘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선발진이 롯데보다 훨씬 더 탄탄하다. 그리고 이제 불펜진도 지금 현재 마무리 장현식, 그리고 김영웅, 김진성, 그리고 박명근까지 모두 평균 자책점이 굉장히 낮을 정도로 올 시즌 불펜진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에 비해서 롯데의 불펜진이 엘지보다 약하다. 예, 구승민, 한현희, 김상수. 아, 이 전력으로는 엘지의 불펜진을 따라잡을 수 없다.
음,
예, 뭐 마무리는 비슷하다고 한다면은 그 나머지, 어, 셋업맨들의 차이가 좀 난다. 예, 그런 면에서 엘지 트윈스가 저는 한국 시리즈를 갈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건 한국 시리즈에서 엘지가 올라오던 롯데가 올라오던 한화가 과연 우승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 김케인님은.
그쵸.
<laughs> 그러면은, 어, 엘지가 올라오든 롯데가 올라오던 한국 시리즈에서 한화가 올해 우승을 한다.
네, 네, 맞습니다.
맞나요? 그럼 그 이유에 대해서 짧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롯데나 엘지, 롯데나 L, 엘지에게 승에서는 좀 밀리고 있어요. 롯, 에, 롯데는, 롯데하고는 이제 일 승 삼 패, 그리고 엘지와 이 승 삼 패인데,
맞아요. 음. 음. 상대 전적이 다 밀리네요.
이, 네, 지금 밀리고 있죠. 그래서 약간 뭐, <laughs> 코리아 시리즈, 한국 시리즈에서 밀리, 그쵸.
<laughs> 어. 근데 그건 이제 그 리그 극 초반 때 붙었던 거고, 지금 한화는 약간 분위기가 다르죠.
예, 예, 예. 그쵸.
네.
지금 뭐, 불타오르기 전에 경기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고, 게임 승패에서는 지고 있지만, 긴, 긴 싸움에서 봤을 때는 한화가 좀 유리하고 아마 단기전에서도 단기전에서조차도 일단 투수력이 불펜진이 막강, 불펜의 마무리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전에서 일 점 차, 이 점 차 이런 이제 극박한 이제 그쵸, 타이트한 경기에서 마무리, 마무리와 불펜이 튼튼하기 때문에 한화가 아무래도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타이트한 경기. 네. 음. 음. 저는 만약에 롯데가 올라가면 한화가 우승을 하고, 엘지가 올라가면, 아, 글쎄요.
네.
한화가 과연 우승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laughs> 한화, 한화는 그냥 저 폭탄으로 그냥 <laughs> 화가 한국 화가 아닙니까?
아, 그렇군요. 예.
이거 싹 몰아넣습니다. 그냥 바바박 다 몰아넣어요.
어, 바바바바.
예. 다 불태워버릴 거예요.
아, 오케이.
그냥.
알겠습니다.
예.
아, 너무 흥분했어. 한화가 너무 잘 나가니까.
엘지는 우승했잖아 얼마 전에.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 한화 이글스가 과연, 어, 십 연승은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구십이 년도에 있었던 십사 연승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그 스포츠별로 이제 연승 기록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각 스포츠별로 연승 기록을 찾아봤는데요. 우선 야구는 이천구 년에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이십이 연승.
음.
네. 그리고 농구는 신한은행 여자 프로농구팀에서 이십삼 연승. 이게 우리나라 스포츠 연승 기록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배구는 현대캐피탈이 이십일 연승.
어.
네. 그리고 축구는 전북현대가 구 연승.
어.
네. 그냥 재미삼아, 네, 각 스포츠별로 연승 기록을 이야, 이야기를 해봤고요. 참고로 연패 기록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네요.
이 연패 기록을, 네, 이 연패 기록을, 연패 기록을 어느 팀이 갖고 있는지 아시나요?
연승만 생각했네. 한화?
<laughs> 딩동댕. 네, 이천십팔 년도에 한화이글스가 십팔 연패를 해서 이 부분, 예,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심수창 선수가 혹시 그, 그 <laughs> 화장실 간 사이에 갔다 왔다는 그 시합도 포함되어 있나요?
아, 예. 아, 예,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예. 자, 그 정도로 이제 암흑기가 있었던 한화이글스가 올해는 예, 십이 연승을 했고, 자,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기록 십사 연승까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김캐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 시리즈에 한화이글스가 올라갈 확률이 제가 봐도 높아 보여요. 지금의 이 분위기라고 한다면. 워낙 투수력이 안정돼 있고 또 마무리 투수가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공격력은 좀 다소 약하지만 공격력은 올라오지 않을까. 사이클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한국 시리즈의 상대팀으로서 우리 김케이님은 롯데, 그리고 저 유선우는 엘지 트윈스를 뽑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과연 한국 시리즈에 한화랑 롯데가 붙는다, 한화랑 엘지가 붙는다, 아니면 삼성이나 다른 여타 팀이 올라온다. 아, 기아 타이거즈를 뺐네요.
아, <laughs> 기아 팬들한테 혼나요.
<laughs>
왜 그러세요?
아유, 그렇습니다. 네, 기아까지. 네, 뭐 모르죠. 아직 이제 아직은 초반이고 리그가 아직 이제 중반, 더운 이제 중반에 넘어가고 후반으로 넘어가면 지금의 이 순위가 그대로 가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은 이제 재미로 저희가 이야기를 해봤고, 그리고 한화이글스의 십이 연승 축하드립니다. 자, 자, 우리 김케이님, 우리 한화맨답게 마지막으로 한화이글스에 대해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뭐. 한화이글스를 응원하는 많은 팬들이 있어요.
네.
네, 일반 팬들도 있고 연예인 팬들도 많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 유명한 차태현, 뭐 조인성, 송중기, 박보영 이런 분들이 한화 팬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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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습니다.
자, 그런 팬들과 함, 그런 팬들과 함께 이렇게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화가 거기에 맞게 또 승부를 재밌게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정말 황영묵 선수의 간절함이나 열정의 야구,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요즘 시합에서는 타력에도 불이 붙어서 진짜 뭐 어느 시합이든지 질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아요.
오. 네. 어.
지금. 지금 진짜 어느 시합을 보더라도 불안한 마음이 없고, 뭐 일 점 차, 이 점 차 나더라도 마무리 김서현 선수가 있으니까, 김서현, 뭐 정우주 선수가 있으니까 질 것 같지 않고, 네, 지고 있어도 어쩔 때는 음, 뭐 초반이니까 뭐 종반 가면 역전하겠지, 이런 마음이 계속해서 들고 있어요.
음. 음. 어. 음. 오. 아유, 믿음, 믿음감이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뭐, 예, 뭐 빙그레 시절에 십사 연승이 최고 기록인데, 저는 에스케이 와이번즈의 이십이 연승까지도 바라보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어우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나는 행복합니다 노래 한 곡.
나는 행복합니다.
자, 지금까지 야구 프렌즈 유선우.
<laughs> 김케이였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